깐풍기하고 마파두부 30분에 25분짜리 요리고요. 자, 먼저 깐풍기부터 보면은 기자가 들어가면은 닭고기예요. 그래서 유림기, 뭐 기스면, 그 다음에 여기 시험장에는 얘하고 라조기가 나오죠. 그래서 기자가 들어가면 닭고기를 이용한 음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닭을 먼저 씻습니다. 뼈째 나올 거예요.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털 같은 것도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제거해 주시고, 뼈 말끔하게 제거할게요. 살코기만 쓸 거예요. 껍질은 버리시면 안 됩니다. 껍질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손질해서 다듬어요. 요구사항 써 있어요. 다른 야채에 대한 크기는 단 한 번도 이게 아무것도 써있지 않는데 닭고기에 대해서만 써 있어요. 그럼 닭을 중요하게 보겠다는 거죠.
3cm?
그래서 3cm예요. 얘가요, 요뭐 직경이 3cm가 아니라요, 이렇게 동그랗게 닭강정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3cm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얇은 부분을 네모나게 이렇게 3cm 맞춰버리면 얘 이렇게 동그랗게 모아버리잖아요.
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이렇게 약간 3cm가 나오라는 건 여기 길이가 3cm가 아니고 어떤 닭고기는 좀 두꺼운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얇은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이거를 감안하셔서 똑같은 크기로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같은 시간 안에 튀기고 같은 조리 안에서 볶다 보니까 크기가 다 엉뚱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크기를 좀 맞춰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양념할게요. 자, 그럼 이거에 대한 양념은 제가 외울 필요 없다 했죠. 어차피 시험장 가면 딱 요거 보고 요리하니까 여기 있는 건 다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이따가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깐풍기 소스가 되게 간이 센 편이에요. 워낙에 센 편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간을 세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냥 냄새가 안 날 정도, 냄새만 잡을 수 있는 것들만 골라서 넣으시면 돼요. 그럼 청주 넣고요. 그냥 간장만 약간 흘리고 후춧가루 살짝 넣어서 다 써있어요, 얘네들. 이것만 넣고 마무리 하셔도 돼요. 간장도 많이 안 나요. 진짜 한 두세 방울? 간이 안 될 정도로 들어가셔도 됐습니다. 그래서 양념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홍고추, 피망, 파, 마늘, 생강은 몇 센치로 다지라는 소리가 없어요. 이건 제가 그냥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딱 보기 좋은 게 0.5cm를 넘어갔더니 안 이쁘고요. 0.3cm보다 더 작잖아요. 기름에 튀겨져요. 탑니다. 금방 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0.3에서 0.5cm 정도로 조금 일괄하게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고요. 하나하나 맞출 필요는 없는 거고, 좀 다져주고, 마늘 많이 나와요. 저 마늘 지금 개수 보면요, 3개 나온대요. 3개. 지금 여기 3개 나오고 여기 마늘 2개 나오면 시험장에서 이렇게 2개 나왔잖아요. 마늘 5개 나옵니다. 육회도 이 정도는 안 나오는데 마늘 5개나 나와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둘 다 향채가 좀 강하게 들어가는, 지금 보셔도요, 일반 야채 청경채라든가 양파라든가 이런 거 찾아볼 수도 없죠. 둘 다 간이 세고요, 향채가 들어간 요리예요. 특히 여기에 무슨 청양고추나 이런 거 쓴다면 사천지방이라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약간 북경식인데, 달짝지근해서 북경식인데 얘는 사천지방 음식입니다. 그래서 약간 매콤하게 내셔야 돼요. 그래서 향채를 좀 넉넉하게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른 때보다 향채를 좀 넉넉하게 잡을 수 있도록 해주고요. 닭고기에다가 노른자 넣고 전분 넣고 이제 반죽을 해요. 이 자격증 요리의 반죽 중에 제일 빡빡해요.
손바닥에 붙어서 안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 네, 이래야 이 동그라미가 만들어져요.
탕수육보다도?
탕수육은 하나씩 띄기라도 해야 하는데 얘는 하나씩 뛸 필요도 없고 이렇게 동그라미로 딱 붙여서 풀처럼 이렇게 동그라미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얘가 좀 반죽이 묽으면은 저 기름에서 이렇게 펴져요. 그럼 모양이 안 예쁘겠죠.
음.
그래서 좀 빡빡하게 만드셔도 돼요. 그러면 이 전분은 조금 선택으로 할게요. 처음에 물 전분 만들어서 그거 들어가셔도 되고요. 이거 미리 안 되시면 그냥 가루 전분 쓰셔도 돼요. 그게 큰 결과물에서 작용을 안, 물론 물전분이 조금 더 맛있겠죠. 튀김옷이 더 많이 묻어요. 확실히 가루 전분 쓰시는 것보다 물 전분을 만들어 드시면요, 튀김옷이 훨씬 더 많이 묻습니다.
아,
근데 깐풍기가 그렇게 물전분이 많을 필요, 그 반죽이 많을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탕수육 때처럼 막 반죽이 이렇게 막 다 재워질 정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얇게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상태, 요 정도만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게 들어가요. 왜냐면 튀김옷이 많으면 짜요. 양념을 다 흡수해버리니까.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고 두 번 튀깁니다. 자, 튀김의 저고는 160에서 180이라고 했어요. 160에서 180이니까 그러면 얘는 닭고기를 먼저 익혀야겠죠. 그러면 160에서 170 사이에 들어가고요. 빼요. 그리고 나서 다시 170에서 180 사이로 넣어요. 그리고 항상 들어갈 때 온도보다 나올 때 온도가 세야 된다 했죠. 갈색이 나셔도 돼요. 옥수수 박스하고 깐풍기는 갈색이 나야 돼요. 그래서 노른자 씁니다. 물론 뭐 흰자 들어가도 색깔은 나요. 더 오래 튀기면 되니까. 그럼 닭고기가 육즙이 다 빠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 더 잘 나라고 노른자 위주로 좀 빡빡하게 튀길 거. 왜냐면 흰자가 들어가면 그만큼 전분도 더 많이 때려 넣어야 되거든요. 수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해 주시고. 자, 닭고기 노른자 전분 이렇게 튀겼죠? 그럼 소스 만들어요. 자, 외우기 힘드니까 그냥 다 하나씩 때려 넣을게요. 물 하나, 간장 하나, 식초 하나, 설탕 하나. 요것만 만들어 놓습니다. 후추 써있죠? 넣으셔도 돼요. 술 써있죠? 넣으셔도 돼요. 큰 상관없습니다. 네, 이걸 외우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 항상 이거 보시면서 요리하실 수 있게. 그래야 기억나요. 여기서도 계속 이거를 보시면서 요리하셔야지, 내가 이렇게 필기해 놓은 거 있죠? 이거 보면서 요리하면은 생각이 안 나면 멘붕이 온다고. 그래서 항상 이거 체크해가면서 이거를 보시면서 요리를 할 수 있게끔 할게요. 자, 팬에다가 이제 기름 두르시고 여기까지 하면 이제 3분 요리죠. 중식은 항상 3분 요리 만들잖아요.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대기 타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저쪽 요리가 3분 요리 대기 상태로 끝나면, 자, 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그 다음에 항상 1번은 기름, 2번은 향채. 이거 설탕 이쪽 아니에요. 간장 술 넣어서 불을 살짝 내셔도 되고요. 그 다음 소스를 넣습니다. 자, 특이한 건 전분이 안 들어가요. 농도 안 맞춥니다. 이거 전분 넣어서 농도 맞추는 사람 되게 많이 나와요. 그 실수 안 하게. 얘는 전분으로 농도를 맞추는 양념치킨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좀 주의하시고요. 닭고기하고 청피망 넣어서 참기름으로 마무리. 그 소스가 없어야 돼요. 볶음 요리예요. 소스 요리 아니고.
어떻게 보면 얘가 간장치킨이네?
네, 맞아요. 교촌치킨이랑 똑같아요, 맛. 더 맛있어요.
음,
왜냐면 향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잖아요.
음.
그래서 그 닭 누린내도 좀 잡아줄 수 있고 되게 맛있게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얘는 한번 배우면 응용이 너무 가능하죠. 만두를 하고 이 소스로 하면 깐풍만두고요. 고기로 하면 깐풍육이 되는 거고요. 얼마든지 주재료를 바꾸면은 계속 응용해서.
아, 그러면 고기를 야채처럼 이렇게 양념을 해갖고 튀겨갖고 그러면 탕수육 튀기는 거 해갖고 소스를 이걸로 사용하면 돼.
그쵸. 그렇게 약간 그러면 깐풍 6이 되는 거예요.
아,
제일 신기하는 건 물만두 있죠? 물만두를 튀기세요, 바짝. 그래갖고 물만두에다 이 소스 넣고 하면 깐풍만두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응용이 되게 많이 될 수 있는 편이죠. 그래서 요즘 호프집 가도 깐풍만두 이런 거 다 팔더라고. 자, 그 다음 마파두부 볼게요. 자, 25분. 제가 사천지방 음식이라 했어요. 그래서 고추기름이 들어갑니다. 얘는 고추기름 안 들어가는데 얘는 고추기름을 만드셔야 돼요. 라조개는 과정이 되게 복잡해요. 닭도 잡고 막 이래야 돼서. 그래서 거기는 그 고추기름 만들지 않고 줬어요. 시험장에서. 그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근데 얘는 고추기름 만드는 걸 점수를 조금 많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추기름 만드는 거를 유의하셔야 돼요. 타면 안 됩니다. 고춧가루 보세요. 되게 얇아요. 금방 탑니다. 100도 안 넘어갈게요. 기름의 온도가.
끓여서 여기다 부으면 안 되나?
더 위험해요. 그 빨간색이 잘 안 나와요. 그냥 찬 기름에서부터 그냥 같이 끓여서 가장자리 끓으면 불 끄면 돼요.
음.
예, 그 대신 그거를 방치해버리면 타버릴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주의할 수 있게끔, 네, 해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그거는 아는데 요즘은 이게 탄다고 이 그릇에 이런 데다 넣고 재를 넣고 저 항체를 볶아갖고 여기다 붓거든.
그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시험장 갈 때 이런 거의 시험장에 있는 거리 멜라닌이잖아요. 기름을 그렇게 들어가면 얘가 녹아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릇 형태가 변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빨간색은 조금 같이 해서, 왜냐면 이게 시험장이니까 그거를 해버리면 빨간색이 자꾸 어딘가에 계속 묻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좀 깔끔하게 하시는 게 좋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틀릴 건 없어요. 그 방법을 하셔도 상관없어. 그래서 두부 1.3cm, 1.3cm, 제가 1.5인데 1.3으로 써놨죠. 커지거든요. 얘가 뭐 튀기는 작업이 없다 보니까 홍쇼두부는 튀길 때 잠깐 작아졌다가 조릴 때 다시 커져요. 근데 얘는 데치고 또 끓여요. 그러다 보니까 두부가 그냥 커지기만 합니다. 팽창을 해요. 수분을 잡아먹어서. 그래서 1.5cm를 생각하시고 그거보다 약간 작게 썰어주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작게 썰어주시고, 두부가 주인공이죠. 두부 전량 조금이라도 버리시면 안 된다는 거. 그럼 얘가 크기가 큰 거보다 작게 썰어야 개수가 더 많이 나와요. 너무 많지 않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적지 않게 두부가 만들어주시면 되고, 자, 파마늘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가 좀 쉽죠. 둘 다 다져요. 네, 둘 다 똑같이 다져요. 얘도 다지고 얘도 다져요. 딴 때는 막 편 썰고 채 썰고 막 방법이 바꿨는데 오늘은 얘도 다지고 얘도 다져져. 그럼 시간적으로 조금 약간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같이 썰어도 돼. 홍고추 썰 때 같이 다지고, 대파 썰 때 같이 다지고, 마늘 다질 때 같이 다지고. 그래서 내가 잊어먹지만 않으면 되죠. 양쪽으로 분리하는 거.
진짜 오늘은 파마늘 생강 다 들어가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시간이 여유가 많으실 거예요. 시험장에서 다 내고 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고, 자, 고기 다진 고기 나와요. 그냥 양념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마파두부 소스 세요. 두반장 되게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 고기에 그런 양념이 아니라 그냥 누린내 안 날 정도로만 양념을 해주시라는 거죠. 근데 특이한 거 하나 있어요. 술이 안 써 있어요.
그죠? 술이 안 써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술도 지울게요. 그러니까 제 거 필기 보면서 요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
항상 이거 보면서 요리하세요. 술이 안 써있죠. 안 낼 거예요. 술이 안 써있기 때문에, 왜냐면 그 한식에서도 그러거든요. 한식에서도 고추장 쓰는 요리가 생강이 안 나와요.
맞아요.
예.
저거.
생선양념구이인가? 거기에도 고추장 안, 생강이 안 나와요.
북어, 저기 뭐야, 북어 구이는 안 나오고.
북어찜에는 나오고 북어구이에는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두반장이 있기 때문에 얘가 냄새를 좀 제거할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술이 지금 빠졌죠. 일부러 지운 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 술을 안 넣는데도 어떻게 보면 냄새를 맡아볼 수 있죠. 시험 감독이 맡았을 때 누린내가 안 나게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들어 주시고요. 자, 두부 데칠게요. 자, 여기 요구사항 볼게요. 지금 마파두부의 요구사항을 보면 두부에 대한 얘기만 있죠. 얘는 닭에 대한 얘기만 있었는데 얘는 두부에 대한 얘기만 있어요. 두부 1.5cm로 하시오. 그리고 두부가 차지 않게 하시오. 근데 이거하고 헷갈리면 안 돼. 제가 한식에서는 항상 세척부터 먼저 하라고 그랬는데 이거 미리 데치면 이거 요구사항에 안 맞는 거예요. 두부를 데치는 이유가 있죠. 두부는요, 왜 된장찌개 끓일 때도 마지막에 넣죠. 처음부터 아마 두부랑 넣고 끓이는 집은 없을 거예요. 두부를 다음날 먹으면요, 그 된장찌개 남아서 다음날 먹으면요, 두부가 맛이 없어요. 단단해지고요. 푸석푸석하고요. 그래서 두부는요, 마지막 살짝만 끓여야 맛있어요. 색깔도 배요. 막 이 마파두부 빨간색을 다 배기 시작하고 구멍에서 수분이 나오니까 구멍도 퐁퐁퐁퐁퐁퐁퐁 뚫. 아마 김치찌개 오래 끓인 사람은 알 거야. 업장식으로. 그러면 두부에 구멍 나기 시작하고 딱딱해지고 또 부서질 수도 있고 오래 끓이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마파두부의 주의할 점은 두부를 먼저 데치지 말고 따뜻하게 내렸으니까 그럼 걔는 3분 요리까지 해당이 되죠. 여기가 키친타올까지가 여기까지가 3분 요리예요. 얘는 조리 과정으로 들어간다는 거. 짜장면도 그랬고 울면도 그랬어요. 면을 미리 데쳐놓으면 안 된다 했어요. 삶기는 하되 따뜻하게 제공돼야 되니까. 얘도 그럼 두부가 따뜻하게 제공돼야 되니까 먼저 데치는 게 아니라 요리 시작 직전에 바로 뜨거운 물에 살짝 넣었다가 익을 게 아니잖아요. 그냥 샤워만 시키는 거예요. 따뜻하게. 그래서 이 마파두부에서 소스에서 오래 끓이는 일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어쩔 때는 전분을 풀고 고기가 들어가고요. 어쩔 때는 고기를 넣고 전분을 넣어요. 자, 얘 같은 경우 주인공을, 얘는요, 주인공이 들어가고 전분을 넣었어요. 왜? 부드럽게 먹어야 되니까. 바삭하게 먹어야 되는 거는 전분을 풀고, 탕수육 같은 경우는 풀고 들어가고요. 얘는 홍쇼두부나 얘는요, 부드럽게 먹어야 돼요. 그래서 전분을 미리 풀지 않습니다. 두부를 넣으시고, 왜냐면 전분을 먼저 풀면 두부에 흡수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두부를 먼저 넣고 소스 살짝 배게끔, 아주 살짝, 오래 끓이는 게 아니죠. 살짝 이렇게 한번 끓여주시고 전분 풀어서 참기름 넣고 마무리로 요리 끝내셔야 되겠죠. 그러면 제일 전분이 문제예요, 둘 다. 얘는 전분 풀어서 점수를 많이 깎이고요. 소스에 전분이 안 들어가는데 얘는 전분이 먼저 들어가서 점수를 많이 깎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또 뭐가 있을까?
두부 먼저 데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주의하시고 반죽은 좀 빡빡하게 나오셔야 된다는 거. 그게 포인트예요. 시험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 그래서 이 다른 것도 쓸데없이 이거 0.3, 0.3 맞춰놓으라 거기서 허비해버리면은 얘네가 지금 주문서에 그거 크기 맞추라는 얘기 없잖아요. 닭고기하고 두부에 대해서만 써줬는데 쓸데없이 거기서 작업을 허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쵸.
요것만 중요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말도 안 되게 뭐 얘를 채 썰어내거나 편 썰어내거나 이건 점수가 많이 깎이지만은 그래도 제일 중요한 요거 요구사항이라는 걸 잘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유의사항도 한 번씩 잘 안 익은다는 게 보이는데 잘 보세요. 두부가 으깨지지 마, 오래 끓이지 말란 얘기예요. 이 말은. 두부 으깨지, 녹말가루 농도에 유의해라 이런 말 써있고, 지금 얘도 프라이팬에 소스 혼합할 때 타지 않게, 워낙 입자가 작으니까 탈까봐 그거 유의사항 써있고, 잘게 썬 채소의 비율이 동일하여야 된다. 그러면 채소의 비율을 비슷한 양으로 맞춰서 넣어. 그러니까 마늘이 3개나 나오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주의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